Some 몇몇의 neighbor들은 broke his window. 그의 창문을 부순 거지. 걸어봐도 돼. 아무거나 봐도 돼. 부쉈다. Others, 다른 사람들은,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some이랑 others가 한 세트야. 알겠어? Some이랑 the others 혹은 the other, one other 이런 거 다 오면 안 돼. Some은 무조건 others랑 세트다. 이게 뭐냐면 몇 명인지 몰라. 몇 명인지 모르는데 두 부류로 나눌 때 하나는 some이고 하나는 others인 거야. 몇 명의 이웃들은 그의 창문을 부쉈고 다른 애들은 threw stone, 돌을 던지다. 던졌다. At him, 걔한테. When he, 그가 walked down the street, 거리 따라 내려갈 때. They, 그들은 told, told는 A to B거든. A가 B에게 말하다. A에게 B하라고 하라고 말하다. 그들은 말했어. 그한테 stop growing a beard. 그 턱수염 자라는 거 멈추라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stop은 뒤에 ing도 오지만 to도 오거든? 근데 to가 오면 안 돼, 여기서는. 왜냐면 얘도 해석이 바뀌어. To는 뭐뭐하기 위해 멈추다. Ing는 뭐뭐하는 것을 멈추다. 지금 턱수염 자라기 위해 멈추다? 이상하지? 자라는 것을 이렇게 기르는 거 멈추라고 말했다. 조셉은 did not mind. 신경 안 썼어. 이게 신경 쓰다. 그는 just, 그저 wanted the freedom, 자유가 to have, 자유를 주기를 원한 거지. 그의 beard, 턱수염에. 그 다음에 어느 날 네 명의 남자가 attack, 조셉을 공격했고 그리고 and 기점으로 내가 병렬이라 했지. 그래서 attack 1번, threw가 2번. 병렬됐네, 과거로. 던졌어, 그를 at on the ground, 땅 위에. We are going to, 우리는 cut off your beard, 네 턱수염을 자를 거야. 그들은 shouted, 소리쳤다. 조셉은 was a big man, 큰 남자였고 and 그리고 he was able to, be able to는 무슨 뜻이야? 할 수 있다. could랑 같은 거지, 과거니까. Fight them off, 그들을 싸워 물리칠 수 있었어. 그러나 그 남자는 called the police, 경찰을 불렀고 and 그리고 동사 1번 called, and를 기점으로 accuse 동사 2번 병렬됐지. 그를 고발하다. 남자들은 경찰을 불렀고 이제 그를 고발한 거지. 그들을 때린 거, 공격한 것에 대해서. 불쌍한 조셉은 was, 요셉은 arrested, 체포되다. 그는 said to the judge, 그 판사한테 말한 거지. I'm, 나는 the victim, 희생자입니다. Here, 여기에. Sadly, 슬프게도 no one이면 전체 부정해주면 돼. 아무도 믿지 않았대. 그 남자를. 턱수염 있는 남자를. 그리고 그는 went to prison. 감옥에 갔다. For over a year. 1년 동안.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for를 쌤이 동안이라고 해석했지. 근데 for는 뒤에 숫자를 받아. 어느 숫자 몇이야?
1. 명확한 숫자지. 그래서 for은 뒤에 숫자가 온다. 즉 during 오면 안 돼. during도 같은 동안이란 뜻이거든. 근데 얘는 숫자 받는 게 아니라 특정 기간을 받아서. 얘도 어법 문제로 많이 나와. 그치?